최근 우리나라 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2023년 1분기를 기준으로 청년 실업률은 6.7%였죠. 물론 고용 안정성이 떨어지는 음식점, 숙박업 등에 대한 종사자 수가 늘어난 것이기 때문에 청년 실업 문제가 다 해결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데 청년들이 배달을 하고 길거리에 노점상을 열어도 청년 실업률이 20.4%를 찍은 곳이 있었죠. 바로 중국. 2022년 12월 위드 코로나로 전환한 중국은 아직 코로나의 영향에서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견제까지 더해지면서 일자리가 줄어들었죠. 결국 1100만 명의 중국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을 만든 정부에 화가 난 청년들이 들고 일어날 수 있고 1989년 중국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이 다시 일어날지도 모른다고 하는데, 자 그럼 오늘의 1급 비밀, 계속 이러면 우리도 광장에 모일 수밖에 없어. 심각한 상황이라는 중국 취업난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중국의 청년 실업률이 미친듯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2년 12월 16.7%였던 청년 실업률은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멈추지 않고 올라갔죠. 그리고 2023년 5월 16일 중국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청년 실업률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2018년 이후 최대치를 찍어버렸다고 합니다. 2023년 4월 기준 중국의 청년 실업률은 무려 20.4%. 이 말은 즉 중국 청년 5명 가운데 1명은 직업을 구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아유, 이게 방이야 돼지우리야. 넌 언제 취업할 거니? 옆집에는 벌써 취업했다더라. 에이 진짜, 그 사람이 하는 건 편의점 알바잖아. 난 더 좋은 곳 들어갈 거라고. 그러면 나가서 뭐라도 하든가. 언제까지 집구석에서 이러고 있을 건데? 아니, 기업에서 사람을 안 뽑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 뭐 이런 식으로 중국은 청년들의 취업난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미국 CNN에 따르면 현재 중국은 실업률을 백분비로만 공개해서 정확한 실업자 수를 파악할 수 없지만 2023년 3월 기준으로 중국 청년 실업자가 1100만 명을 넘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전체 인구가 약 5156만 명 정도 되거든요. 이건 중국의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20%를 넘는 청년 실업자가 있다는 소리야. 아니, 그만큼 어마어마한 수의 청년이 일자리가 없다는 건데, 그렇다면 도대체 왜 중국의 청년들이 이런 취업난을 겪게 되었느냐? 그 이유는 코로나19로 인한 피해에서 아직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하죠. 먼저 중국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겠다면서 제로 코로나 정책을 펼쳤잖아요. 뭐만 했다 하면 폐쇄 조치를 때려버리니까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큰 피해를 보았습니다. 물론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면서 경제가 예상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는 하죠. 2023년 1분기 중국의 예상 경제 성장률은 4%였지만 중국은 4.5%라는 기록을 찍었으니까. 그러나 아직 중국의 경제는 회복이 필요한 단계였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 금융그룹 맥쿼리의 이코노미스트 래리 후에 따르면 현재 회복세에도 중국의 소비자가 지출을 조심스러워하고 있다고 하죠. 이로 인해 기업들은 더 많은 고용을 주저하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강력한 고용시장이 없으면 소비자는 계속 소비를 주저할 거라고 주장했는데요. 결국 소비자나 기업 중에 누가 먼저 나서지 않는 이상 청년들의 취업난이 해결되는 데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거야. 게다가 중국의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지난 영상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현재 중국은 미국과의 갈등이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국가들도 중국에 대한 반도체 첨단 기술 수출 규제에 참여했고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문을 닫거나 직원을 감축해야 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그동안 빅테크 기업에 강도 높은 규제를 하고 있었죠. 실제로 2021년에는 알리바바에 182억 위안, 한화로 약 3조 4,300억 원의 반독점 과징금을 때려버렸습니다. 이 밖에도 텐센트, 웨이보 등의 반독점법 위반으로 과징금을 부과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알리바바는 2022년에만 1만 5천 명 이상의 직원을 줄이는 등 일자리가 줄어들었죠. 이렇게 중국에서는 청년들이 취업할 곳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이면 중국 청년들도 굉장히 힘든 삶을 살고 있겠네? 라고 생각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아니나 다를까 많은 청년들이 자신의 인생을 한탄하고 있었죠. 중국의 인터넷에는 쿵이지 문학이라는 게 유행이라고 하거든요. 쿵이지는 중국 근현대 작가 루쉰이 쓴 소설 속 주인공으로 지식인에게 맞는 직업을 찾다가 몰락한 인물입니다. 중국 청년들은 자신을 쿵이지에 빗대어서 대학을 졸업하고 그에 맞는 직장에 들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한탄하고 있죠. 뭐 자신이 공부한 것과 연관된 일을 하고 싶은 건 당연한 거였지만 적당한 일자리는 거의 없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정된 일자리에 몰리면서 대부분은 원하는 일자리에 취업할 수 없었죠. 결국 중국 청년들은 어떻게든 이곳에 합격하고 싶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갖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간절한 사람들이 찾게 되는 곳이 있죠. 네, 바로 종교였습니다. 청년들은 힘들고 고단한 삶을 위로받기 위해 사찰에 방문한다고 하죠. 실제로 베이징에 있는 라마교 사찰인 융허궁에는 매일 4만 명이 방문하는데 이 중에는 청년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아니, SNS에 부자가 되기 위해 사야 하는 염주, 참배 순서, 향 피우는 법 등을 공유할 정도라고 하니까. 중국 온라인 여행기업 시트립은 작년에 비해 사찰 관광지 입장권 판매량이 무려 310%나 급증했다고 밝혔죠. 그러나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취업은 쉽지 않았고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청년들은 먹고 살기 위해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거나 노점상을 열어 행인들에게 물건을 팔았는데요. 특히 배달 노동자로 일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하죠. 중국 전체 취업자 가운데 배달 노동자 비율은 5분의 1. 이 말은 즉 노동자 5명 가운데 1명은 배달을 하고 있다는 거지. 게다가 중국 청년들이 직업을 구하지 못해서 좀 색다른 직업을 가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직업이라고 하기엔 좀 그래. 왜냐? 목소리 큰 게 자랑이라고 생각하는 중국인들이 소심하게 뒤로 숨어들어 성을 거래하거나 불법 도박을 직업으로 삼고 있기 때문이죠. 이게 좀 그렇지만 중국 국영 언론에 따르면 중국 공안부는 국가안보당국이 2022년만 해도 매춘과 도박 활동과 관련된 범죄가 무려 40만 건. 에, 40만 건? 이거 진핑이 형 난리 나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중국 당국은 이쪽 분야에서 종사하는 사람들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자 베이징의 경우 블랙리스트까지 만들고 있다고 하거든요. 뭐 이 블랙리스트에는 도박, 매춘뿐만이 아닌 인터넷에서 거래하는 이들조차 싸그리 잡아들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죠. 또 이건 2023년을 포함하지 않은 2022년의 단속 사례만 발표한 거다 보니 아무래도 상황이 나아지기는커녕 더 많은 매춘과 도박을 하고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왜냐, 2022년 3월 중국의 실업률은 16%였지만 약 1년 뒤인 2023년 4월은 20.4%로 오히려 늘었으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취업난은 앞으로 더욱 심각해질 거라고 하네. 왜냐? 올해 엄청난 수의 대학 졸업자가 나오기 때문이었죠. 뭐라고? 아니, 대학 졸업자가 왜 지금 나와? 2월은 벌써 한참 전에 지났잖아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 많으실 텐데요. 물론 우리나라의 경우 2월에 졸업식을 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중국은 6월에 졸업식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올해 대학 졸업자가 무려 1158만 명. 이건 이제까지 중국 대학 졸업자 중에서도 역대급이었죠. 현재 청년 실업자 수와 비슷한 인원이 취업 시장에 뛰어든다니 생각만 해도 어질어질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 미국의 외교 전문지 포린 폴리시는 청년 실업 문제가 사회 불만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1989년 중국에 있는 커다란 광장에서 일어난 사건 있잖아요. 그 사건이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포린 폴리시는 그 사건의 계기 가운데 하나가 바로 청년층의 실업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좌절이었다라고 말했죠. 게다가 이미 중국 청년들은 제대로 빡쳐서 들고 일어난 적이 있었는데요. 바로 백지 시위. 2022년 11월 제로 코로나에 반대하면서 열린 백지 시위도 청년들의 주도로 이루어졌습니다. 시위 결과 중국은 위드 코로나로 돌아섰죠. 이렇게 이미 한 번 성공적으로 시위를 마친 적이 있다 보니 또다시 비슷한 일이 일어나는 게 불가능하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이거 분위기 왜 이래? 이놈들 이러다가 또 시위하는 거 아니야? 저번에 시위하는 거 보니까 진짜 무섭던데 뭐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야, 이 새끼야, 그거 생각해오는 게 네 일이잖아. 빨리 가서 일해! 씨는 이제까지 뭐하다가 아니라 <laughs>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결국 이런 식으로 위기의식을 느낀 중국도 문제 해결에 들어갔죠. 먼저 앞에서 중국 청년들이 노점상을 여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해드렸는데요. 원래 중국은 위생과 질서를 이유로 강력한 노점상 규제를 하고 있어서 노점상을 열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실업자가 생기니까 노점상 규제를 완화하기 시작했죠. 2022년 12월 상하이시 정부는 그동안 전면 금지해왔던 노점 영업을 허용합니다. 그리고 2023년 2월에 공공지정 장소에서 질서 있게 노점 운영을 허용한다 라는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하죠. 선전시 정부도 2023년 9월부터 허가받은 구역에서 노점상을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중국은 빅테크 기업에 대한 규제를 풀었는데요. 아니, 과징금 부과하던 거는 기억도 나지 않는지 빅테크 기업을 중국 경제 성장의 중요 엔진이라고 하면서 지원까지 약속했죠. 이로 인해 그동안 인원을 줄이던 빅테크 기업들이 일자리를 늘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3년 4월 중국은 졸업한 지 2년 미만인 대졸자를 1년 이상 고용하면 그 기업에게 고용지원금을 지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2023년 5월 11일에도 딩쇠샹 부총리가 청년 취업 창업 대책 화상회의에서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죠. 이런 방안들을 보면 이게 지금까지 내가 알던 중국이 맞나 싶잖아요. 중국이 말한 해결 방법 치고는 정상적인 것들이니까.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중국 놈들은 변함없이 중국하는 중이었습니다. 2023년 5월 4일 청년절을 맞아 시진핑은 중국 농업대학 학생과 편지를 주고받았는데 그 내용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이라고 하네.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그러나 하고 살펴봤더니 Oh my god. 농가에 들어가 일하는 학생을 칭찬하면서 젊을 때 고생은 사서 한다는 말이 맞다라고 했다는 거야. 심지어 신시대 중국 청년은 이런 정신을 본받아야 한다고 전했죠. 아무래도 취업난의 책임을 청년에게 떠넘기는 듯한 발언이다 보니 한편에서는 이에 대한 비판이 일어났습니다. 마오쩌둥이 지식인들을 농촌으로 내려보냈던 상산 하향 운동이 다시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었죠. 뭐 이렇게 국가 주석이란 사람부터 떠들어대는데 밑에서 가만히 보고만 있을 리가 없잖아요. 각종 매체들도 메시지를 담은 보도를 내보내는 중이죠. 중국의 일간지 신경보는 일부 젊은이들이 압박감을 해소하려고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있다면서 젊은이들은 요행을 바라지 말고 열심히 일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국영방송사 CCTV도 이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CCTV는 길거리에서 음식을 팔거나 과일을 재배해서 돈을 벌었다는 대졸자의 사례를 소개하는 중이죠. 그러니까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아무 일이나 하라는 거지. 아니, 아무리 직업에 귀천이 없다곤 해도 이렇게 남 탓을 한다니 역시 중국은 중국인 것 같네요. 자, 그럼 중국에서 그 사건이 재현될 수도 있다는 것에 놀라면서 오늘의 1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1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